저 오늘은 저희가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리액션 영상 찍는 날입니다. 바로 지체 없이 서론 없이 <laughs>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잠깐 설명.
네.
<laughs> 이거는 경기도 교육청에서 제가 이런 게 있었다는 것도 몰랐다는 것도 사실 조금 실망스러운데, 역사 원정대라고 해서 경기도 교육청에 계속 영상이 올라오더라고요. 제목이 뭐예요?
응답하라 1919입니다.
네, 응답하라 1919. 그래서 이분은 청 영상에서 채소 ASMR 봤어요 혹시?
네, 맞습니다.
네. 얼마 전에 교육청 랭킹에 10위까지 올라오잖아요.
네.
거기에 순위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유튜브에 올라왔던 광원이의 채소 ASMR <laughs> 그렇게 되게 재밌게 봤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 찍으신 영상이에요. 중국을 가서 우리나라의 역사 문화들을 보고 체험하면서 따라가보는 영상입니다. 봐볼게요. 상하이 임시정부로 가는 거죠.
네.
이분들이 역사 원정대래요. 중국으로 떠났다.
오.
이 이야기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죠.
네, 그쵸.
네, 이거를 사실 많은 사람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윤봉길 의사와 누구? 김구 선생님. 네.
네.
유명한 분께서 시계를 바꾸셨다는. 저는 이걸 박물관에 가서 시계 두 개를 봤었어요. 근데 굉장히 오래됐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새 거랑 아니다. 그게 딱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런지 되게 딱 구분이 가더라고요. 정말 마음이 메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지하에서 만납시다.
멋있네요.
윤봉길 의사가 폭탄을 투거했던 곳인데 지금은 중국인들이 아주 편하게 공원처럼 사용하고 있다는 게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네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제 홍콩 공원을 이제 마치고 나오는데 아까 현대 그 중학교에 어떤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봉길 의사가 직접 폭탄을 투거했던 그 홍커우 공원에 직접 가서 이야기를 한다는 게 지금 굉장히 대단한 일인 것 같고, 정말 유명한 <laughs> 역사의 길이 남은 말이죠.
먼저
네.
중국 총통 장제스가 직접 했던 말. 중국의 백만 대군도 하지 못한 일을 조선의 한 청년이 했다니 정말 대단하다. 중국의 총통이 인정을 했다라는 거 자체가, 그리고 이 사람이 인정을 안 했더라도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대단한 거죠. 네.
윤봉길 의사의 그런 투지, 의지.
이게 김구가, 네, 그러니까 김구가 사용한 네, 욕조인데 당시 김구 선생님께서 키가 진짜 정말로 장신인데 보시면 너무 작아요.
목욕탕방. 김구 선생 키가 190이 넘었던 걸로 알고 있죠.
쓸 수 있는 칸이.
190cm가 넘었던 굉장히 장신인데 욕조가
너무 작습니다. 너무 작습니다.
낡은 건 낡은 거지만 너무 사이즈 크기가
너무
하나의 일화가 있다면 김구의 아들 중에 한 명이 나중에 폐결핵에 걸려요. 그래서 거의 죽을 위기에 처하는데 사실 약만 구할 수 있으면 그래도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하는데 어려운 시절이었지만 그래도 김구 정도면 그 당시 임시정부를 이끌었던 거장이라 그 폐결핵을 치료할 수 있는 항생제를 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머니 곽낙원이나
왜 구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구하지 않았던 걸까요?
그니까요. 네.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떤 생각을 왜 그러셨을까요?
저는 잘 이해가 네, 안 가요.
자신의 아들만큼 소중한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왜 그러셨는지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어머니 곽낙원이나 그다음에 김구의 아내 같은 경우 굉장히 부탁을 드렸는데도 김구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동지들이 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데 우리 아들만 그렇게 특혜를 줄 수 없다. 그러니까 그만큼 그런 동지들에 대한 생각하는 마음이 똑같았던 거죠.
동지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데 우리 아들만 특혜를 줄 수 없다. 이거는 대단한 가족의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충분히 되지만 정말 자신의 가족을 지키지 못하는 그 김구를 원망스럽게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네.
아들의 입장이 이해가 되긴 하네요.
저는 지금 이제 이
이분이 지금 고광원님이라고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고 꽤 유명하신 분이에요.
네.
영상에서 되게 많이 봤고 신조어 패널 네 분 나와서 학생분 나와서 하는 거에서도 봤는데 유명하신 분이지만 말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고 지금 중국이잖아요.
음. 네.
중국이라는 데 자체가 약간 이질감이 들 수 있고 자기에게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지금 셀프캠을 켜고서 이렇게 걸으면서 말 한마디 흐트러짐 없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게 정말 이 독립투사들을 위한 정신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청 별장이라 하는 그 김구 피난처에.
살아 숨쉬는 역사의 현장이
그쵸.
이런 곳을 가는 게
대단한 거죠, 진짜.
임시정부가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옮겨 다녔죠.
네.
상하이로도 갔다가 굉장히 많이 옮겨 다녔는데 이곳들을 전부 다 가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 곳이라도 가서 이런 걸 느끼는 것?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중국에서 그들의 발자취를 곳곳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Yeah.
21일 저녁, 우리는 3일간 보았던 독립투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까 나왔던 말 한 번만 생각해 볼게요.
네.
중국에서 그들의 발자취를 곳곳에서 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던 부분인데 왜 우리가 중국에서 우리의 역사의 현장을 만나봐야 하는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독립운동을 할 수 있었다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좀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우리 민족이 바라지 않았던 조선과 일본의 강제 병합이 만든 결과를 보라.
나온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아 보이죠. 근데 이게 다 많지만 결국에 하나의 공통된 생각은 우리나라를 위하는 마음, 그것을 이해가 된다는 이야기겠죠.
이것도 몇 개 써 있네요.
역사는 당신의 숭고한 정신과 헌신의 힘으로 움직입니다. 과거에 당신의 발자취를 찾아가는 여정은 오늘 우리들에게 미래를 찾아가는 여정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는 흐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꼭 지난 역사를 이렇게 다시 되돌아보고 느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의 역사를 잘못된 것을 바로 잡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끝났습니다. 네, 영상이 끝났습니다. 영상이 끝났고요.
네.
이제 느낀 점을 조금씩 얘기해보고 마쳐보도록 할게요.
네.
느낀 점은 사실 중국에 4일 동안 가 있다는 게 힘든 일이기도 하고, 그렇게 힘든 일을 중학생 분들이, 저와 나이가 같은 분들 또는 주영이처럼 이렇게 1학년 친구들, 1, 2학년 친구들이 갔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것 같고 저보다 굉장히 낫다는 존경심이 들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촬영하신 고광원님, 네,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까지 보기로는 2개 정도 올라왔고요. 이 영상 포함해서 2개 다 너무 좋았는데 이분 특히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임시정부 김구 선생님을 비롯해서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 투고를 하셨던 윤봉길 의사, 굉장히 숭고한 정신을 잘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뭘 느끼셨나요?
일단 저는 여기 이거를 보면서 제가 모르는 게 좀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역사인데 제가 모르는 면에선 부끄럽기도 했고요. 근데 이걸 통해서 전 정말 많은 것을 알아가는 시간이었고, 네, 역사를 배우진 않지만 네, 많이 배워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응답하라 1919라는 제목인데 이게 사실 1919라는 거는 3.1운동이 일어났던 연도가 1919년이거든요. 그런 의미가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이 1919라는 제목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교훈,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 영상은 미디어경청에 직접 제가 문의를 하고 유튜브 경기도교육청 댓글에 문의를 해서 제가 다운을 받은 영상이고요. 직접 다운을 허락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제가 그런 감사함 덕분에 이 영상을 보고서 리액션 영상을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상 사용 허락해 주신 미디어경청과 경기도교육청 그리고 고광원님 <laughs> 그리고 영상에 나오셨던 분들 굉장히 감사드리고 이 영상은 최대한 빨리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최대한 빨리 업로드하고 저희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사용 허락해주신 고광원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끝. 저희가 하나 얘기 안 한 게 있어서 <laughs> 얘기할게요.
이 보는 영상은 네, MAC 스튜디오 채널에도 올라가고요.
설명해주세요. 스튜디오스 MAC.
<laughs> 네, 스튜디오스 MAC 올라가고요.
스튜디오스 MAC.
네, 오렌지 주영 채널에도 올라갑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이거 제목 뭐라고 해? 엔딩 슬레이트.